네, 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드라잉 데스 파일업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명단 작성을 하죠. 근데 명단 작성을 하다 보면 내 인맥이 한계가 오죠. 그럼 반드시 뭐 내 인맥, 내가 계보도에서 이제 그렸던 그 명단에 또 파고 파고 인맥을 계속 파고 파고 해서 내 레그에 사람이 자꾸 늘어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이걸 놓쳐서 아, 애터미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많이 강의를 들어보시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호일러 법칙, 호일러 법칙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스폰서를 활용하세요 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근데 일단 호일러의 법칙을 먼저 알아야 되겠죠. 제가 자세히 일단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일러의 법칙이란, 호일러의 법칙은 하버드대학교 경영대학원 호일러 교수가 어떻게 하면 미팅에서 효율성을 더 높일 수 있을지를 연구하여 정리한 것이다. 호일러 교수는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 전문가를 초빙하여 제품의 장점을 설명하게 했더니 더 많은 판매가 이루어진 것을 보고 관련 내용을 체계적으로 정리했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스폰서를 어떻게 활용하냐. 자, 일단은 우리가 명단 작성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 뭐 한장희, 제가 그냥 제 명단을 그냥 예를 들어서 쓸게요. 그리고 뭐 류덕선, 그 다음에 뭐 최 뭐 유진, 그리고 네 번째 뭐 박기춘, 뭐 이렇게 써있다. 그러면 내가 이런 명단을 딱 썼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일단 상세하게 적어보는 거예요. 어, 한 장이 지금 회사, 회사 뭐 의류사업, 뭐 나이 삼십 대, 그 다음에 잘나감, 부자, 그 다음에 뭐 성격 예민, 뭐 이렇게 딱 써요. 그리고 류덕선, 경기도의원, 전 도의원, 땅부자, 건물주, 육십 대, 뭐 최유진, 대학교 친구, 백수, 뭐 등등. 그리고 뭐 박기춘, 뭐 국회의원 삼선까지 했었음, 사업 잘 되고 있음, 며느리 나랑 동갑, 예쁘게 생김. 뭐 이런 식으로 쭉 써요. 그러면 내가 반드시 애터미는요, 나보다 나은 사람을 찾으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쫙 썼을 때 이 사람이 나 혼자 가면 어떻게 될까요? 야, 나한테 세뇌시키지 마. 너나 잘해. 나 안 해. 이렇게 하죠. 저희 신랑이 예전에 제가 지금까지 생각해보면 아, 우리 신랑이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애터미 비전을 봤을까라고 생각을 했더니 저는 호일러의 법칙에 모르고 그냥 어 이제 이 사업 설명을 잘하는 스폰서를 후원 동의했는데 그게 바로 호일러의 법칙이었던 거예요. 제가 그동안 계속 몇 개월 동안 얘기했을 때는 시스템도 가보자 가보자 했더니 뭐라 그래요? 올까요? 아, 너무 잘 나가요. 지금도 잘 나가는데 갈까요? 안 가요. 시스템을 안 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스폰서를 그때 이제 후원 동의 계보도 상담을 이런 식으로 명단 상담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가입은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내가 요 사람의 명단을 또 파야 되잖아요. 내 인맥이 끊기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하고 후속하고 막 했더니 이제 스폰서가 한 번에 비전 사업 설명을 한 1시간 정도 회사 소개 보상 플랜 쫙 풀었더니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십 년치 자료 갖고 와봐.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십 년치 자료를 딱 봤더니 아, 일조 회사가 왜 이렇게 반품률이 적어? 뭐야 이거? 뭐야? 이러면서 알아보고 좀 몇 번 이렇게 시스템을 한 번도 안 타보고 혼자서 이제 유튜브로 찾아보고 하다가 아, 이거 괜찮네 하더니 저한테 그때 이제 차키랑 카드를 줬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저보러 이제 차가 있어야지 운영을 하면서 그리고 카드를 줘야지 이제 제가 막 사람들한테 밥도 먹여주고 막 이렇게 하니까 저한테 차키와 카드를 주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이때 저희 신랑의 이제 직원분들을 막 제가 가입하면서 인맥을 파기 시작했죠. 어, 뭐 회식 있다 그러면 나 따라갈래, 나 따라갈래. 그러면 예전에는 오게 했었을까요? 오지 않겠죠. 근데 비전을 알고 나서부터는 와서 이제 이 신랑의 인맥을 막 팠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이제 그 이모님들 가입시키고 직원분들 가입시키고 또 여기 뭐 도매 사장님들 가입시키고 막 계속 가입을 시켜놨어요. 그 사람들이 하든 안 하든 그분들이 다 잘 나가서 막 안 해. 그러면 아우, 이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왜 안 하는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총장 월천 이천만 원 벌면요, 이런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나와줘야 임페리얼 가는 겁니다. 항상 그런 그림을 그리고 예를 들어 류덕선 의원님이다. 그러면 이분이 만약 제가 그냥 찾아갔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이고 진아씨 노래 열심히 하세요. 허허허허 이렇게 했겠죠. 근데 이분도 이제 호일러의 법칙, 어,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호일러의 법칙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경기도 어, 광주시장님이 이제 가입을 시켜가지고 이분을 시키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 동생, 동생이 베트남에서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데 베트남의 지사가 열리니까 동생한테 전달해줘라 해가지고 그냥 소개식으로 이제 너는 하지 마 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어 그냥 동생 그래 알았어요 그러면서 한 시스템을 한 세 번 듣다가 어 이거 내가 안 할 이유가 없겠네 하시면서 지금의 이제 국장님이 되셨고요. 예를 들어 이런 사람들, 자 대학교 친구야, 그리고 백수야. 이분 제 친구 아니고 예시를 들은 겁니다. 그러면 내가 만만한 사람이죠. 여러분, 우리가 learning by doing, 연습은 전문가를 만들잖아요. 우리가 계속 스폰서를 계속 후원동행을 하면 나의 실력이 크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이런 우리 소위 말하는 애터미에서 반팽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런 분들을 온팽이라고 하죠. 반드시 반팽이는요, 내가 거절을 받으면서 연습 삼아 계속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그 사람이 하든 안 하든 계속 거절 받을 거 생각하면서 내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내 능력을 키워서 내공을 쌓으면서 이런 사람들을 나중에는 스폰서가 없어, 내가 스폰서가 돼서 내 파트너들이 나왔을 때 내가 비전 제시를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연습 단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떨까요? 이제 류덕선 의원님의 파트너분인데 삼선까지, 국회의원 삼선까지 하셨던 분이에요. 지금도 잘 나가시고 사업도 잘 되셔서 지금도 뭐 이천만 원씩 월 이천씩 이상 번다고 해요. 그럼 애터미 관심 없어요. 근데 이 분이 이제 가입은 시켜줬었어요. 이제 류덕선 국장님이 이제 가입을 해서 가입 좀 해달라. 너한테 뭘 도와주면 되는데 해서 아 가입해주세요. 가입비 없고 뭐 징역비 없으니까 알았다 하고 가입해주고 물건만 싸줬어요. 근데 이때 이 류덕선 국장님이 저한테 이제 호일러의 법칙을 썼던 거예요. 진아씨 같이 가자. 그래서 제가 같이 갔죠. 그러면 저는 그 역할에 맞게끔 류덕선 국장님이 이제 딱 무게감 있게 하고 제가 이제 비서처럼 어머 안녕하세요 박진 뭐 의원님 여기 보세요. 이거 애터미 보시면요 여기가 아자몰이 있고요, 애터미가 있고 애터미가 시장이 점점 성장하고 있고요. 어 제가 구독 눌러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딱 옆에서 이제 제가 해야 될 역할 그리고 이 남성분들 이 도의원님이 해야 되는 역할을 같이 짝짝 손뼉을 맞추면서 했더니 박기추 의원님이 류덕선 국장님이 얘기했을 때는 어 그래 열심히 해 열심히 해 했다가 이제 제가 계속 이게 호일러의 법칙이에요. 제가 찾아가서 더 얘기해주고 또 통화도 해드리고 제가 또 이분의 며느리 며느리가 저랑 동갑인데 또 아시아나에서 또 그 일을 그 강의를 했다 그랬나? 아무튼 해가지고 얼굴도 이뻐요. 그래서 지금 이 청담에서 실장이신데 제가 만나서 이제 가입을 해주고 또 비전을 알려줬죠. 그랬더니 아 진짜요? 막 너무 상냥한 거예요. 그럼 저 머릿속에 이 그림을 그렸죠. 아 이분은 어 자기가 했던 그게 있기 때문에 그 며느리가 나와서 일을 시켜 나처럼 며느리가 딱 하면 되겠구나, 그 그림을 저는 딱 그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소실적으로 가입을 시키고 또 이분이 이분은 아직 하실 분이 아니니까 이분이 가입한 명단들은 지금 좌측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제가 이제 가끔씩 전화하면 이제 국장님이 이제 자꾸 변화하고 달라지고 하니까 아 류덕선이가 부러워 죽겠어 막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주 자주 한 사십오만 원, 오십만 원치 물건을 자꾸 주문을 하신대요. 그럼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분이 물건을 주문하는 거는 어쨌든 우리 류덕선 의원님을 도와주는 거지만 그래도 그분들 제품을 전달을 해주면 어 이제 이 의원님도 나중에는 이 애터미 사업을 이제 전달을 했기 때문에 사업이 도움이 나중엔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람이 우리 류덕선 국장님이 뭐 이분은 한 월 칠천, 칠천 원 받아야지. 어, 크라운 마스터, 크라운 마스터 임페리얼 되면 박희주 의원님이 할까요 안 할까요? 한다 이거죠. 왜 안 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국내 매출 일조, 그리고 해외 매출 팔천억. 그래서 일 년 만에 해외 매출이 팔천억에서 거의 이조가 됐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세계로 나가는 애터미잖아요. 코로나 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애터미는 전 세계로 아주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세금 잘 내고 회사에 빚이 없고, 그리고 회사가 기부도 많이 하고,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좋아하는 게 뭐예요? 세금 많이 내고 그리고 일자리 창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안 할 이유가 없고, 어? 괜찮아. 이제 류덕선 국장의 변화하는 과정을 계속 지켜보니까 어 나쁘지 않다 하면 이분이 소개가 차근차근 계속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그냥 하진 않지만 적극적으로 지금은 도와주고 계세요. 물건도 이제 계속 전달해 주시고, 그러니까 꾸준히 이제 뭐 오십만 원치 정도 계속 물건을 주문해 주시면서 주변 분들한테 전달해 주시면서, 그래서 이렇게 며느리도 또 캐시를 받았어요. 그랬더니 이 며느리가 뭘까요? 아, 우리 아버님 최고다! 이러면서 <laughs> 애교가 엄청 많아요. 그러면 제가 또 이런 분들한테 또 비전을 알려주면서 이 친구의 명단을 또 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요, 인맥 없어도 되는 게 뭐냐면요, 이 depth를 잘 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호일러의 법칙을 잘 써서 그냥 스폰서도요, 너무 바쁘기 때문에요, 여러분. 내가 감당이 안 된 분들은 호일러 법칙을 쓰고요. 내가 만만한 사람은요, 나의 자장격지, 내 연습 삼아서 전문가가 돼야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모든 거를 스폰서님, 스폰서님 도와주세요, 스폰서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스폰서님들도 바쁘기 때문에 시간 내기가 어렵다는 거죠. 아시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오프라인 때 어떻게 계보도를 만들어야 하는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였고요. 여러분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댓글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